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무브먼트 소개하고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달은 또 우리 사호가 복수에 성공했어요. 규코치랑 또 이한 코치가 해가지고 저 회식비는 적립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회식이 안 되니까. 자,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 사회 여러분들 정말 최선을 다해주셨고 다음에도 이깁시다.
네, 모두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다음번에도 화이팅입니다.
자, 저번 달 무브먼트 킹 우리 유광이 내가 그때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그지?
이유광이고요.
네.
1호점 회원입니다.
아이고, 잘생겼다. 딱 킹을 했어. 우리 준영이를 이기고. 예. 소감 말씀.
저번에는 공교롭게 출연했다가 이번에는 우승해서 출연하게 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예. 예. 근데 머리를 잘 쓴 것 같아요. 내가 분명히 꼭 pacing을 해야 한다는 말은 없었거든. 레터럴로 해가지고 빡점을 빨리 했어요. 그리고 무브먼트는 3회 연속 킹을 하시면 특별 선물이 있습니다. 원래 준영이가 할 줄 알았는데 유광이 막았어요. 이번에 또 3번 연속 하시면 제가 특별한 거 드릴 거예요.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자, 빠르게 설명하시고 자, 가겠습니다. 우리 큐코치. 예.
자, 이제 1월의 무브먼트 소개해 드릴게요. 1월의 무브먼트는 총 3가지 동작으로 이루어질 거고요. 총 3라운드로 진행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동작은 burpee bar touch입니다. 자, 우선 burpee bar touch는 이렇게 바 위에 두신 상태에서 양손을 만세하시고 양손이 바에 닿지 않는 위치를 먼저 찾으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세를 곧게 서주시고 그대로 버피를 들어갈 겁니다. 양손 바닥, 가슴 바닥 터치하시는 거 확실히 해주시고 일어나시면서 점프, 양손 터치 해주시는 게 하나, 반복해 주시면 또 버피, 점프하면서 터치. 자, 이렇게 10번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toe to bar입니다. Toe to bar는 버피가 10번 끝나고 나서 곧바로 머리 위에 있는 바를 매달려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자, 킵 스윙을 이용해서 다리가 뒤로 갔다가 바에 닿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 다리가 내려오셨을 때 확실하게 hollow 자세를 만드시면서 바 뒤로 다리가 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양다리가 바에 확실하게 닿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10번을 마치신 다음에 마지막 동작 thruster 하시러 가면 되겠습니다. 자, thruster는 바를 front leg로 잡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스쿼트 일어나시면서 프레스 하시면 하나, 다시 내려오시고 스쿼트, 프레스 하시면 둘. 자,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 기준은 스쿼트 하실 때 엉덩이가 확실하게 무릎보다 아래로 내려가도록 지켜주시고요. 그리고 올라오실 때 한 번에 머리 위로 프레스를 하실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하시다가 jerk 혹은 무릎이 구부러지시면서 이렇게 일어나시는 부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하지 않고 한 번에 머리 위로 일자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내려주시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총 3가지 동작을 10개, 10개, 10개로 해서 1라운드로 해주시고 총 3번 반복해서 3라운드를 진행해 주시는 게 이번 1월의 무브먼트 마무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설명 감사합니다. 사후에서 찍는 거라서 오늘은 또 급하게 사후회원 한 명 모시고 한번 찍어볼게요. 수정씨, 네, 들어오세요. 네. 오늘은 특별히 너무 남자만 나와서 제가 여자 회원 한 명 섭외했어요. 이름도 크리스탈, 여기도 크리스탈인데 너도 크리스탈? 몇 살이세요?
저 24살이에요.
아유, 좋을 때다, 얘. 아무튼 뭐 간단하게 자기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laughs> 리폼드 크로스핏 사후에 다니고 있는 허수정이라고 합니다.
운동한 지 얼마 됐어요?
한 5개월 정도.
5개월? 그럼 지금 여기서 동작 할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다 할 수 있어?
다는 못하고 toe to bar는 안 되고 toe up까지만.
응. 응. 알겠어요. 오늘 그렇게 진행하세요. 이따 지켜볼게요. 힘든 모습. 자, 빨리 시작합시다, 이제. 자, 준비하세요. 자, 우리 갓동성. 이번 건 어땠어요? 응.
생각보다 손 전환 힘들고요.
응. 네.
숨도 찹니다.
이번에 다시 빼앗긴 <laughs> 우승을 찾아오나요?
네, 그때 그 김판근 회원이 찍고 업로드를 안 해가지고 김판근 회원님이 좀 밀렸는데 이번엔 찍고 올리시겠죠?
아니었으면 우승하는 건데, 알겠어요.
다시 1등을.
<laughs> 수정씨 어땠어요? 할만했죠?
네, 생각보다 할만했습니다.
그래? 이번에 우승하는 거야?
아니요.
우승 안 해?
<laughs> 그거는 조금.
어차피 무게 또 ABC까지 있으니까 편한 걸로 하시면 돼요.
네.
하여튼 오늘 출연 감사합니다. 인사, 인사. 자, 허수정.
안녕히 계세요.
이번 또 우승할 거예요?
세 번 연속 노려보겠습니다.
연속으로 해야 돼. 저기 뭐야, 중간에 끊기면 안 돼. 옛날에 그 가요 톱10 같이 이렇게 5주 연속 이렇게. 넌 모르겠구나. 아무튼 어땠어? 할만하지 너?
아, 할만한데 이번에는 그냥 안 끊고 쭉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치. 이번에 끊으면 안 되지.
네.
이건 짧고 굵은 약간 쿨한 느낌의 그런 무브먼트입니다.
네. 네.
자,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 자, 저희 이번에 굿즈 나왔는데 지금 아무도 안 사고 있어요. 이번에 안 하시면 저 이제 리폼드 굿즈는 없습니다. 네, 그렇게 아시고 빨리 이제 다음 주에 마감할 거니까 빨리빨리 신청해 주세요. 자, 다음 달에 만나요. 오늘은 잠깐만요. 이제 오늘은 누굴 찾아갈까? 저기 있네, 저기. 아, 우리 의성씨. 의성? 야, 잠깐 일로 오세요. 네. <laughs> 잠깐 지금 오라고 새끼야.